아, 저랑 같이 이동하실 분 아니시고요?
아, 저요?
예.
저 같이 이동합니다.
아.
지금 견인을 해서 지금 저희 야드 송도유원지 주기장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양진식 소장입니다. 렉서스 아이에스 이오공 풀 옵션 차량입니다. 연식은 이천팔 년이고요. 어, 수출에서 인기가 아주 좋습니다. 이 녀석은 중앙아시아로 수출이 되고요. 어, 현재 시동이 안 걸립니다. 세르모다 쪽이나 제너레이터 쪽이 문제가 있지 않나 그렇게 생각하고요. 그래도 팔았습니다. 솔드 아웃. 외판은 아주 깨끗합니다. 외판 차주분이 관리를 잘 하셨고, 대신 튜닝 차량입니다. 튜닝 차량은 싸제일이나 기타 튜닝, 튜닝 차량은 오리지널 차량보다 인기가 없습니다. 그래서 가격이 좀 떨어지고요. 썬루프 있습니다. 썬루프 아주 좋아하죠. 전동 시트 있고요. 아, 주행거리 많습니다. 주행거리는 어, 한 이십팔만 정도, 거의 삼십만에 육박합니다. 어, 주행거리 많은 차는 수출로, 폐차보다 수출로 파는 게 좋고요. 국내 매매보다 가격이 더 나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수출이 그렇습니다. 스마트 키 있고요. 내비게이션이 있습니다. 내비게이션도 아주 좋아하는 옵션이죠. 조수석, 조수석 에어백 있고, 그 다음에 물론 미션은 오토입니다. 어, 썬루프 있네요. 썬루프는 아마 스마트키, 썬루프, 내비게이션은 중고차 수입국 중에서 가장 선호하는 옵션 세 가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있으면 가격이 더 나오고요.
예, 오늘 아이에스 이오공 사고차 고장차 포스팅 진행했습니다. 어, 렉서스, 토요타 어, 고장차, 어, 사고차 어, 전문으로 매입하고 있습니다. 폐차하지 마시고요. 어, 국내 매매하지 마시고 수출과 비교를 해서 유리한 방향으로 파시면 좋습니다. 예, 이상으로 양진식 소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